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4월 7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어제 화요일은 오늘의 밥을 쉬었는데요. 앞으로 화요일은 늘 오늘의 밥을 쉽니다. 저도 매일 밥을 짓다 보니 힘듭니다. 어제는 그래서 제가 밥을 짓지 않고 짜장면을 사 먹었습니다. 아재 개그입니다. 죄송합니다. 화요일은 여러분들 큐티 본문을 따라 스스로 또 혼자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화요일 오늘의 밥 쉽니다. 오늘의 밥입니다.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22절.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야곱 가족들이 70명이 지난날 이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고 그 70명의 가족이 번성해져 갑니다. 나중에 애굽을 탈출할 때, 출애굽할 때에 약 200만 명으로 추정합니다. 70명이 200만 명으로 생육하고 번성하였습니다. 이를 본 요셉을 알지 못하던 새로운 애굽의 바로 파라오가 바로 이 히브리 민족을 경계하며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산파들이 바로의 말을 어기고 지혜롭게 말을 함으로 사내를 살리고 나중에는 이제 이 파라오가 본색을 드러내며 아예 그냥 사내 아이들을 던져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는 것이죠. 자, 70명의 가족이 200만 명으로 생육하고 번성하였다. 여기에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겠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귀한 줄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세상의 이치도 그러고 신앙의 이치도 참 기본으로 돌아가고 기본을 착실히 할 때에 이 땅에서도 우리는 잘 살고 또 신앙적으로도 하나님께 복을 받고 신앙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기본이 잘 되지가 않는 것이죠. 기본은 무엇입니까? 저마다 자기의 맡은 본분을 따라 착실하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지요. 일확천금을 노리지 않고 학생은 또 공부하면서 기본적인 학습을 하면서 자신의 꿈을 찾아가고, 기성세대들은 그 자녀들을 양육하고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또 자신의 그 맡은 일 가운데 돈을 적게 벌든 많이 벌든 최선을 다하며 성실히 살아갈 때 여러분 이 땡하고 해뜰 날도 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때가 되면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가정을 이루는 것도 기본입니다. 이 기본이라고 하는 이 이야기조차도 이 시대는 거부감을 느끼죠. 왜 결혼을 해야 되냐? 왜 자녀를 낳아야 되냐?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원리들, 창조질서의 원리들을 무시하고 결혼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물론 독신의 은사를 받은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독신의 은사를 제외하고 저마다 결혼하는 것을 거부하고 마치 혼자 살고 또 이렇게 짐승을 키우는 것을 아주 세련된 것으로 트렌드로 그렇게 받아들이며 이 성경의 원리들을 무시하고 기본을 지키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아기도 낳지 않고 결혼도 하지 않았음에도 다른 방법으로 아기를 가지는 것. 그래서 막 요즘은 그런 것을 TV에도 방영하고 그렇죠. 참 웃기는 세상입니다. 지금 인구수가 이제 감소하고 사망자보다 출산하는 신생아가 더 작아서 이제 곧 이 인구 이 절벽이 오는데도 출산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도 반출산적인 그런 문화들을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렇게 그것을 권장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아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분별해야 됩니다. 사람이 사람을 키워야지 사람 키우듯 짐승을 키우는 것은 창조 질서에 맞지가 않습니다. 물론 뭐 동물을 학대하고 그런 거 잘못됐죠. 짐승은 짐승으로 키우는 것이지 요즘 짐승을 사람처럼 키우는 이 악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이 기본을 깨고 아이들, 사내 아이들을 죽이려고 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죠. 이 산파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롭게, 이 히브리 여인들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않아 튼튼하여서 이렇게 산파들이 도착하기 전에 일찍 출산한다고 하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런데 이 악한 바로는 완전히 이제 본색을 드러내면서 사내 아이들이 태어날 때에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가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결국 모세를 통하여서 이 히브리 민족을 출애굽시키시죠. 그렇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악하고 자신들의 계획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악한 사탄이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무너뜨리려고 하고 할 때에 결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은 온전하시고 온전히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진리이시고 능력이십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에 우리가 부활로 주님을 맞이하겠지만 오늘 또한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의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며 인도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과 이 땅의 삶의 기본에 충실하며 주의 말씀을 쫓아 살아감으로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이 땅에서 잘 되며 또한 무엇보다도 이 땅을 뛰어넘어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이 복잡하고 어렵고 사탄은 정말 온갖 술수를 다하여 우리를 공격하지만 우리가 오늘 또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주의 말씀의 기본에 충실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잔꾀를 부리지 않게 하시고 이 땅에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땀 흘리며 성실히 기본에 충실하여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바로 서며 주의 말씀의 기본에 충실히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 살아가며 또한 이 땅에서도 아버지 차고 넘치는 생육하고 번성하는 놀라운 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본에 충실할 수 있는 우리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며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하루를 살아내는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